아니 헬스장 가잖아. 앞에서 미리 받으면
누가 전화 온다.
씨발 한참
기주 스톱 스톱 내려가지 마. 기주 내려가지 마. 하나 왼쪽.
기주 기주!
기주 올려 그냥.
아 진짜 저것 좀 하지 말라 그래.
기주 내려가지 마. 기주 더 올려.
올려 올려 기주 올려 그냥 윙 윙처럼 써.
가비.
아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건.
왜 안 뛰냐?
몇 시야?
잘렸어?
나? 나 4쿼터. 아, 야, 야, 네 머리 맞아. 저기, 저기 있더라.
어딨어?
벗겨졌어.
봤어 어딨어?
어, 저쪽, 저쪽쯤. 어, 윙백 미드 사이. 그쪽에.
내려가지 마. 기주 내려가지 마. 가지 마.
안 되나 양쪽에서?
Good. 됐어. 지금이야. 아 늦어.
스텝이 안 됐다, 스텝이.
어 계속 뛰면 돼 그냥.
기주야 내려가야지.
형이 다 비었잖아. 다시 올라가야지.
저게 존나 힘든데.
윙백 저게 힘든 거지.
좋다 좋다.
됐다.
아니 한번 한번 몇 번 또. 그래서 빨리 나가야 돼.
기주 더 올려 더 올려.
하나 하나 봐.
아 좋다.
아이고 정말.
기주야 내려라 이제.
조금 잘 나오시네.
쟤 이제 못 뛴다고 한 10분 지나고.
내가 내가 들어갔대. 너 힘들어.
오우 자. 정렬? 아니야 쟤 쟤.
정훈이 형 정훈이 형.
동훈 벌려. 동훈 벌려.
어 됐다.
동훈 갈 준비.
됐다 이거 됐다.
아우 기주. 기주야 내려와야 돼.
커버 커버.
야 기주 커버 기주 커버.
강호 가운데 사람
미드 미드 빈다 미드 빈다.
뒤에 있다.
됐다 됐다 잡았다. 됐다. 저건 됐어 저건 됐어.
복귀해야 되는데, 다들.
다 했네.
오. 아, 줘, 줘. 지금 줘야 돼. 순태, 아, 순태가. 아, 씨, 이분이가 덥다.
기주 이제 이마크 와야지. 사이드까지.
이거 아바타야?
형님 그 기준 아플러세요? <laughs>
이거 넘겨가, 키퍼 넘기면 돼. 아, 저는 그 슈팅 했어야지.
까비 까비.
그냥 때리지, 지금 키퍼 없는데.
저 저기서 핸들이면 퇴장인가?
원래면 퇴장 아니에요? 원래면?
무조건 퇴장.
아니, 뒤, 뒤에 수비수 있으면 상관없어.
보이든 아니든.
네, 웬만하면.
옐로우 정도 받겠지 받을 거 아니에요.
그게 완전 완벽한, 완벽한 골 찬스면은 퇴장인데,
아니 뒤에 근데 아무도 없으면 거의 퇴장이잖아. 다이렉트. 근데 난 내가 봐도 이건 퇴장감 아니야?
아니, 이거는 퇴장 아니, 퇴장 아니야, 퇴장 아니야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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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퇴장 아니야 근데?
뒤에, 어차피 동훈이 보고 준 건데 동훈이한테 수비 두 명 붙어 있었잖아.
오이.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심판에 따라 다르긴 한데 나였으면 퇴장이야.
저였으면은 저였으면 사후 징계까지 줬어요.
어, 나 진짜 나도
그럼, 그러면은 또 이제 해외, 해외 해축에 올라온다고 또 심판 자질 있나.
그 테일러 주시 테일러.
어, 심판 올바른 판정이었나 이렇게 올라온다고 또.
탕탕. 답답 답답하면 니들이 심판 보던가.
예.
그니까
또, 또 이제 또 찬반으로 나뉘게 또 이제 그레이스 팬들은 맞다. 그래서 상대 팬들은 또 이게 퇴장이냐 또 존나 싸우지 또 이제.
야 기주 기주 기주.
어, 자. 기주, 기주
기주가
너무 좋.
기주
동훈아, 동훈아,
꺼, 기주 꺼.
거야 기주 꺼 기주 꺼.
너는 아니 기축 거라니까 너 왜 가냐고.
아 아쉬웠죠.
아유 진짜.
저 자리 있었어야 되는데 동훈이가 지금.
저러니까 골을 못 넣지.
같이 한번 욕 좀 해볼까?
죄송한데 카메라 근처에서 해주세요.
오늘 동훈이를 위한 좋다. 때려야지 이건 때려야지.
이거를?
어?
봤다. 아유 동훈이 잘못 앞으로
아
아
들어갔어요 동훈이가.
왜?
아야.
저거는 동 아니 저거는 아 씨발 정훈이 형 잘못인데.
정훈이 형이 동훈이를 주고 싶었어.
어. 그러니까 동훈이 잘못이지. 왜 주고 싶게 만들어.
동훈이 잘못도 많은데 참.
동훈이 아니었으면 정훈이 형 때렸다고.
들어갈 때 안 가르쳐줬어 아까?
그러니까 앞으로 들어갔어야지 저거를. 아
근데 내가 만약에 공 잡았으면 나는 그냥 때렸어.
때렸죠.
응.
때렸지. 어.
동훈이가 보였어도 아 동훈이 형이 아 동훈이가 보였어도 난 때렸어.
그건 정훈이 형 잘못이다.
동훈이가 잘못이에요. 안 보였어야지.
<laughs> 안 보였어야지.
솔직히 저거를 어떻게 참아?
소,
그치, 그치. 근데 참으시네 저걸.
어 그러니까 저거 어떻게 참아?
소리 지르면 안 됐지 동훈이가 달라고.
없어, 없어, 없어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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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됐어.
기자 좁혀 좁혀 좁혀!
아니야. 한 명 붙어 한 명 붙어야 돼. 지금 붙어야 돼.
아니 아니 좁히기 좁히기만 하면 돼.
한 명 붙어 한 명 붙어 한 명 붙어야 돼.
저거 패스가 뭐냐 저게.
저거는 진작에 줬어.
그러니까요.
기주가 좁히는 순간 공간 없어져.
기준 힘들다.
아 사커비 사커비 잘 나오겠다 그죠. 돌아야 돼. 아 이거 늦었다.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늦어. 이렇게 되면 늦어.
이거 킵 줘야 돼 그냥 킵.
이렇게 되면 늦어.
반대로 가야지.
아 그치.
이제 올려야 돼 한 칸.
오 나이스 나이스.
올려야 돼 한 칸.
반대!
우리 너무 싸, 쌓이려고 쌓인다.
올려야 돼. 올려야 돼.
멍해!
형 빨리 올려야 돼. 그 바- 현아랑 딱 갔어야 되는데.
저 정문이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민기 나왔다. 민기 나왔다. 민기 나왔다. 들소 나왔다.
김민 김민자이?
들소 나왔다. 들소.
그의 드리블.
기주 출발 준비.
기주 기주 기주! 어우 씨.
아 동훈아 너까지 같이 벌리면 안...
뛰어 기주 뛰어 그냥 뛰어. 그냥 기주 뛰어.
됐다 됐다 good 좋아 동훈 갈 준비.
됐다 이거 됐다.
야 슛이다!
동훈.
떠먹여줬어.
야 저거
아 아니 그걸로 안 찬다며.
저기서 아웃사이더를 왜 차냐고.
저거 아웃사이드 맞아?
그 인사이드로 형.
이거 묻은 거 아니야?
안돼 안돼.
안돼 끝났어 이제. 충분한 기회 줬어.
뭐가 뭐가 뭐가?
형!
어 동훈 이제 끝났어.
아까 것도 형 슛 아니었어요? 형 정신 차려요.
정훈이 형 정훈이 형 미션 있었어?
어.
동훈이 어시 어시하기 동훈이한테?
아 어시도 아니야. 골 만들어주기.
저게 바로 조대 축구인가?
벌려 다시.
형 벌려야 돼 벌려야 돼. 오케이 벌려야 돼. Good. 오케이 수비 뒤에서 돌아야 돼. 수비 뒤에서.
<laughs> 아니 기중 여기 가까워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.
야 기주 가 기주! 늦었어.
동훈아 동훈아 그건 잡았어야지.
동훈이 원터치 좋아하더라고.
아이 정구.
그게 빨리 벌려야 돼. Good 됐어 됐어.
아 까비.
야, 기준은 저기서 안 받았고 수비 끌 끄는 것만으로도 합격이었는데 민기 가운데.
우와 이거는 이건 와 저기서도
이건 키퍼 해줘 키퍼 해줘 됐다. Nice nice nice.
저기서도 와 이러네.
저분도 동훈이 아니야?
저 팀의 동훈이?
저번 주에 나를 보는 것 같은 기분이네.
그래도 동훈이랑 인성은 골대까진 가잖아요.
아 이렇게 두 명을?
좋다. Good.
아 까비.
아 발목 발목 이슈 발목 이슈.
아니 저 왼발로 줬어야지.
길게 빵 뿌려도 되는데 저거. 가운데 잡아야지. 그치? 아이.
오.
기주 기주 허리에 손 올라갔다.
형님 형님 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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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닐 시간 없어요. 빨리 빨리.
야 점심시간 때 점심시간 때 이것도 해. 기주야 밥 먹어. <laughs> 기주야 숟가락 숟가락 들어.
그렇지 그렇지 good. 형, 형 좋았어 형 좋았어.
기주 안으로 안으로. 기주 안으로.
기주까지 봐라!
형님 거 기준.
어우. 저 아까 기주 크로스랑 똑같은 거 아니야?
근데 진짜 상대 키퍼 엄청 커 근데.
정훈 빼고.
어, 어 그니까.
아, 킥 좋다.
근데 신영이 형도 큰 편이잖아 솔직히.
커.
한 190 되나?
2m 되는 것 같아.
기주 내려가 올라가 올라가 거기 있어.
그냥 벌려 벌려야 돼 벌려야 돼. Good good 노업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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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뒤에서 빠졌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저 못나 못나.
근데 안 된다.
못나 못나 못나.
너 골킥이야. 코너킥도 못 말리고 골도 못 넣고.
존나 존나 킥킹이다.
말해줘도 말해줘도 몰라요. 됐다 됐다.
저기 키퍼도 딱히 킥이 좋진 않네.
아니 그- 아니 키 keeping도 그게 좋은 편 아니야. 잘 막는 편은 아니야.
근데 걸려 그냥.
키 커 그냥.
응 걸려 키가 커서.
어.
뭐야 4 4 2야 지금?
네 지금 442. 저희는 442죠.
여기 4 4 2 맞지? 순태랑 정훈 형이 미드필더?
네.
아까 그때 우리가 너무 못했어. 응, 아니 이게 양쪽에서 조금이라도 벌려줘야지 공간이 나고 공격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양쪽 아까 1쿼터 때 윙들이 우리 공간에 다 우리 팀이 우리 공간에 막고 있어가지고
어 좋다.
그러니까 막 미드에서도 이렇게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가니까 계속 우리끼리만 애무하다가 그런 거니까
근데 4-4이면은 윙들이 좁히는 거야?
이거 엄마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. 어?
윙들이 좁히는 거야 4-4이면?
수비할 때는 좁혀주는 게 맞지. 가운데 완전 그냥 빌드업 할 때는
아니 빌드업 할 때도.
자기 마음이죠.
응, 그거는 당연하지.
<clears throat> 근데 현아가 계속 좁히더라고요.
좀 그냥 그건 윙백 쓸 기준 쓰려고 하는 거지. 그만큼 많이 나오니까.
그렇지 기수 형이 올리고 현아가 좁히더라고.
응. 빌드업 할 거면은 그게 편하지. 아무래도 볼 그게 숫자가 많으잖아.
음.
여기서 기- 기준 벌려야 돼. 형 벌려야 돼.
그러니까 되게 편해. 현아가 좁혀주니까 되게 편해.
이거 더 벌려서 받았으면 편했잖아.
늦어 늦어.
야 이거 잘 줬다 근데.
현아 현아 해줬겠어요.
아니야 잘 줬어 너.
잘 줬어 잘 줬어.
그냥 good good. 현아가 현아 느렸어.
제가 못 받은 건데.
현아 느렸어.
기수 형 스로잉! <laughs>
저는 느려가지고 안 돼요.
어 뭐야 우리 거 아니었어? 아닌가 보네.
맞아 맞았나 봐. 탁 소리 난건데
이거
가운데, 가운데.
발, 발, 발 차 있는 거, 발 차 있는 소린데.
발 발끼리 부딪힌 것 같은데. 그러니까.
근데 뒤에.
그냥 천천히 바로 줘야 돼.
저기.
아, good. 다시 오케이. 경렬 벌리고. 네, 경렬까지 갔어야 돼.
맞아.
아, 그 아니야 해. 왜 왜 왜 왜 손 들고 안 해?
아 우리 압박이 좋아. 진짜 압박이 좋아.
야는 반말이고. 아, 근데 그냥 더 올려줘야 되는데. 앞으로 홀. 좋다. 떨궈줘야 돼. 설명 믿어.
와 큰 소리 형 진짜 잘 떨군다.
헤딩 진짜 잘 떨궈.
어 진짜 헤딩은 진짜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.
정훈이 형이랑 저 아저씨랑
아 좋다. 됐어 됐어. 근데 이렇게 근데 여기까지 가는 건 필요 없어. 자리 잡으면 돼. 이걸 이걸 막았어야 되는데 이걸 막았어야 되는데.
이걸 막아야지.
사이드까지 가는 거야 뭐.
뒤에.
튀겨주고 너무 약해.
아 안돼 안돼 안돼.
좋아 좋았어. 타이밍 한 번 놓쳤어.
어우 어우 어우
좋았어 좋았어. 어.
책임은 졌다.
어우 뭐야 이거 어떻게 축구야?
근데 기주 이제 힘들어서 못 일어나.
지쳤다 지쳤다 큰일 났다. 너무 뛰게 했어.
그러면 이제 그러면 돼. 기주 빨리 일어나. <laughs>
<laughs> 너무 뛰게 했어. 지쳤어 이제.
기주 형 진짜 많이 뛰신다 근데.
기주 많이 뛰었어. 평상시보다 많이 뛰었어 지금.
지주 지쳐도 안 나오잖아.
지쳤다 지쳤다.
기주 교, 기주 교체시켜 빨리.
그 마부에서 있잖아. 형님 교체! 하면서 다시 살아난다고 다시.
음 맞아 맞아.
힘들면 나오라 그래. 야 힘들면 나와. 4쿼터도 있어.
사- 이제 살아났다 살아났다.
이제 더 올라가. 더 올라가.
야, 야 지금 지금 벌려야 된다.
벌려야 돼.
지금 벌려야 된다.
야 기주!
기주.
아 저 꼬발.
아니야 아니야 기주 완전 반대 봤어야 되는데.
꼬발하지 말라고.
이러면 진짜 풀백 지치기만 해. 너무 지금 동훈이 본다.
아.
저런 거 좋네. 현아가 진짜로 윙인데 미드 많이 좁혀주면서 저렇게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.
아 위험하다 위험하다.
어.
아 민기야!
강욱이 패스 좋았어.
민?
또 나와서
강욱이 형 어시 하나 올려줄까요?
저 새끼 아까 들어가기 전에 했던 말 진짜 지켰네.
왜? 어시한다 그랬어?
아니 들어가기 전에 분명 그랬거든. 밸런스 맞춰준다고.
아 그래요?
어.
어.
그거 못한다는 뜻이에요 그게?
아니 이제
아이 그냥 민기가 잘못했어.
내가 못할게 이런 뜻이.
이거 저 정도는 실수할 거 예측하고 먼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민기가?
실수할 것도 예측해.
해야 돼. <laughs> 파트너한테.
그치 진정한 센백이었으면 예상했어야지.
어.
진짜 채찍 채찍 맵다 진짜.
아이 그리고 골대까지 공 저거 충분히 따라가서 걷어낼 수 있었잖아 민기면.
그치.
왜 포기해?
감독이라.
졸리 부스터 해서 했어야지.
꺾이지 않는 마음.
감독 때문에 실력 다운돼.
1대 0인가 지금?
1대 0이야? 골 못 넣었어? 동훈이 볼 찬스 많이 있지 않았어?
못 넣은 것 같은데. 야, 킥 좋다.
바로 넣어줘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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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 좋아 더, 더 좋아 오히려 좋아.
어? 아, 왜 줘?
아니 왜 왜?
아, 그냥 터치로 가져가서 슛 한번 해보지.
좋은데.
아니 어? 쟤는 굳이 2대1 안 굳이 2대1 안 해도 되는데 왜 2대1 하고 있어.
어,
아니 나 불었어 불었어 불었어.
공이 애매했어.
그걸 굳이 2대1 안 하고 잡았어도 됐는데 저거는 저렇게 멀리 있는데 2대1 하고 그치? 욕 좀 해봐.
나까지 욕하면 안 되지. 아, 근데 골 넣을 수 있는데 아깝다. 신영이 형 추울 것 같아.
안 추워 보이시는데? 좋다 이건 좋다.
오.
와, 진짜 개 좋다.
오 과연?
바로 바로.
왼발 안 되죠?
아니 아니야 동훈이 왼발 안 돼서 발 안 돼요. 오른발 제발. 와
와.
야 저건 안 돼도 그냥 해야 되지 않아?
동훈이는 안 할, 동훈이 안 할걸요?
그러니까 안 돼도 했어야 되는데.
지금 넣어야지.
아 됐다 이거 됐다.
어.
아,
아유 다행이다.
또 먹, 또 먹여줬다, 또 먹여줬다.
약간
동훈 오프사이드 아니야?
이따 봐 이따 봐 이따 보고 골 취소해.
<laughs> 자체 골 취소예요?
어, 어 자체 다 돌리고 공정하게 올려 이제 골.
너무 가혹한데?
내가 볼 땐 동훈이 저것도 못 넣었을 뻔한 것 같은데.
잘못 잘못 만든 느낌?
발날 발날 발날로 이렇게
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. 아 근데 첫 번째 딱 넣었으면 멋있었을 텐데.
발날차기 그것 때문에. 그리고 첫 번째 골도 그냥 왼발로 왼발 대기하고 허리만 꺾으면 되는데.
음. 아 근데 왼발에 대한 그 의존을 전혀 안 하네.
아니 동훈 동훈이가 허리가 안 좋아. 애가 셋이긴 한데 허리가 안 좋아.
검증된 거 아닙니까?
셋이어서 안 좋은 건가?
이미 다 쓴 거야?
어.
내 뗄 수도 있어.
왼발 대신 가운데 다리로 쓰는 거지. 먹었다, 먹었다.
양, 양, 양발이긴 한데.
오 good.
말을 성공했으면
됐어, 됐어, 됐어. 건너온다. 아이고.
이게 가야 되는데.
지쳤다. 아, 됐어, 됐어. 이거 위에 올라오는 것만 잘 막아주면. 아이고, 수비가 잡아. 커트가. 됐다? 밀어냈다. 아, 이- 가운데 가면 안 돼. 현재.
현아, 현아.
나 벌려. 그냥 더 벌려 아예 그냥 라인까지 가.
오이.
그냥 벌리고 가자.
경렬 경렬 경렬.
벌려야 벌려줘야 돼.
큰손 up.
늦었어 늦었어 다 늦어.
더, 아, 더 올려 더 올려야 돼.
걸려 걸려.
그래 더 올려야 돼.
미끌렸어.
아 경멸 보고 큰 소리 주네.
아, 부르기 전에 알아서 윙백들이 빨리 팍 올라 올려줘야 되는데 공이 반대 돌면 반대 풀백들이 너무 가만히 서 있어. 그래서 민기야 다리라도 걸어 다리라도 걸어 다리라도 걸어.
근데 거의 저동문이지.
오!
우와, 나이스, 나이스.
어,
다행이다, 다행이다.
어 호락이 소리 나지 않았어?
응?
호락이 소리 나지 않았어 방금? 나만 들은 거 같아 방금. 천천히 들리나?
여유 여유 큰손 죽는다.
뭐가, 뭐가 들린다고?
호락이 소리.
잘 지켰다.
승태야 반대 전환.
경렬 더블 경렬 아 경렬이 완전 벌려줘 너무 노업이야 노업이야 노업인데 와 진짜 아닌데.
야, 너무 좋다. 아. 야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어둡냐?
그건 네가 못 찍어서 그런 거야.
야, 이거 엄청 어두워졌는데? 이거 배터리 보는 법 어딨어?
그거 몰라. 괜히 건드리면 몰라.
이거 형님 배터리 보는 법 알아요?
아니야 아니야.